이사야 20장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 990쪽 이사야 20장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사야 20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2절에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벗은 몸, 벗은 발, 이렇게 맨발로 다녔다. 나체로 거리를 다녔다. 엄청난 수치를 지금 받게 된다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죠. 이렇게 우리들도 삶에서 때로는 수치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수치스러운 상황들이 왜 생겨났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이렇게 잘 살펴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무언가 지금 내가 주님의 길을 벗어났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않고 있다.
우리가 오늘 또 정말 영적으로 벗은 몸이 되어 있지는 않은가? 영적으로 벗은 발로 내가 지금 다니고 있지는 않은가? 이 대전 시내를 내가 그렇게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고 있다 상상을 해보면 얼마나 그게 부끄러운 일입니까? 나를 이렇게 지금 부끄럽게 하는 내 삶의 요소는 무엇인가? 내가 내적으로 한번 들여다보고 성찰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바랄 걸 바라라. 5절에 보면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왜 이렇게 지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가? 그들이 바라던 구스, 지금 구스는 에티오피아다 말씀을 드렸죠. 오늘날의 에티오피아입니다. 그 저 아프리카 쪽에 당시에는 매우 강한 나라였어요. 그 에티오피아 이방 땅을 바랐다 하는 거죠. 그리고 자랑하던 애굽을 굉장히 높이 사고 자랑을 했다 하는 거예요. 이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이 민족의 앞날을 이방 땅에게 바라고 있다. 애굽이 우리를 와서 도와줄 것이다. 애굽과 동맹을 맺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이사야가 지금 그것은 나라가 망할 길이다. 그것은 이 민족이 완전히 황폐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다. 얼마나 이게 우스운 일이냐. 벗은 몸과 벗은 발로 세상을 다니는 것과 같은 형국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동맹을 맺어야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구스 땅 에티오피아를 바라보고 있다. 또 저 강대국인 애굽이 우리를 와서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이 이스라엘을 넘보는 상황에서 이 이스라엘이 정반대편 남쪽에 있는 구스와 애굽 땅을 바라보고 또 그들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이사야가 봤을 때에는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전혀 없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가 없다. 우리 6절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6절에 보면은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이 애굽과 에티오피아가 다 같은 수치를 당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남유다처럼 지금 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 애굽과 구스가 이스라엘이 그렇게 의지하고 있는 이 외세들이 너무 순식간에 멸망을 당하게 된다. 징조와 예표가 되었다. 이런 수치를 당할 게 뻔한데 너희가 지금 그들을 붙잡으려고 하느냐? 그 길로 가려고 하느냐? 그건 아니다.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나님께서 이 애굽 땅도 구스 땅도 치실 것이다. 이쪽에 너희들이 의존을 하면 너희도 피할 길이 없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될 것이냐? 지금 눈으로 보기에는 구스 땅이 바라보기에 매우 강대해 보이고 애굽 땅이 앗수르를 무찌를 수 있는 아주 좋은 카드다라고 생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수치를 당하게 하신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게끔 멸망시키실 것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믿어야 된다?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런데 우리들의 마음속에 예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세상에 대한 믿음, 누가 와서 나를 도와줄 것이다, 사람에 대한 의지, 이런 것들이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내가 대전 시내를 다니는 것과 같은 그런 형국이다. 그런 징조와 그런 예표를 우리들에게 오늘 보여주고 계신다. 여러분의 가정을 향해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부부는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있느냐? 누구를 의존하고 있느냐? 우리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교회는 지금 누구를 바라고 있느냐? 누구를 의지하고 있느냐? 이 땅 한반도를 향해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대한민국은 누구를 바라고 있느냐? 누구를 의지하고 있느냐? 오늘 또 우리들 정말 지금 당장은 미국이 와서 도와줄 것 같고, 또 중국 심기를 건들면 우리의 이 모든 수출길이 막힐 것 같고, 우리가 또 러시아를 이렇게 심란하게 하면 러시아가 우리와 맺고 있는 모든 관계를 다 끊어버릴 것 같고, 우리가 일본과 이렇게 관계가 불편해지면 일본과 우리들이 모든 대화가 막혀버릴 것 같고, 그런데 이렇게 외세에게 의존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 그것은 일본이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미국이나 다 마찬가지다. 다 자기의 국익을 위해서 한때 우리들과 손잡을 뿐 언제든지 변심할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닐 수밖에 없다. 결국 이 땅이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 존재하는 이유는 이 땅에 우리들 신앙의 선조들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우리들 그 어떤 외세보다, 그 어떤 강대국보다 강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땅이 끝까지 뚜벅뚜벅 곁눈질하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예수와 함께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